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이번에 볼 내용은 경매물건 주거 게시판에 있는 십사 년을 묵힌 법정기일이라는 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시 영통구에 나와 있는, 어, 공매물건입니다. 이지고 이천십칠로 시작하죠. 압류재산, 어, 매각입니다. 음, 공매의 경우에는, 음, 경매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 공매, 압류에 대한 공매 같은 경우는 법정기일을 전부 볼 수가 있습니다. 경매의 경우에는 압류만 되어 있지 이 압류의 법정기일이 언제가 되어 있다는 거는 나와 있지 않는데요. 공매의 경우에는 법정기일이 다 나와 정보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어, 배당을 따질 때 법정기일로 언제 어떻게 더 배당이 된다, 어, 인수사항이 어떻게 될 수도 있다 라는 것들을 더 판단해 보기 쉽겠죠. 그래서, 어, 권리분석에 있어서는 오히려, 어, 압류에 관련된 사항들은 경매보다 공매가 훨씬 쉬운 편입니다. 어, 어, 좀 그렇게 안 보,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자주 보다 보면 아, 예를 들어서 더 쉬운 부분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알게 될 수가 있죠. 자, 이 물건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일 날 근저당이 설정되었고요. 그리고 세입자가 신고가 되어 있는데 세입자 임차인 홍씨는 전입신고일자는 이천육 년이고 확정일자는 상당히 늦습니다. 어, 이렇게 전입신고는 엄청 빠른데 확정일자가 상당히 늦고요. 보증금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 있는데 뭐 별다른 이유는 아니고요. 홍씨가 원래는 전 소유자였다가, 어, 전 소유자 있을 때 당시에 이천육 년도에 전입을 했었고, 그리고 소유자가 바뀜으로 인해서 어, 이제 임대차 계약을 맺고 확정일자를 늦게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확정일자가 시월 팔일이고 근저당 날짜가 시월 이십일이므로 확정일자가 더 빠르므로 확정일자가 먼저 배당을 받죠. 그래서, 어, 특별한 문제는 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공매재산 명세서를 보면 특이한 사항들이 보입니다. 이게 공매재산 명세서의 배분 요구 관련 사항들을 보면 뭐 공매재산 명세서에 나와 있는 배분 요구 관련된 내용들만 이렇게 떴는데요. 자, 보다시피 압류와 교부 청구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세무서나, 어, 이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자, 보다시피 법정기일이 상당히 빠릅니다. 이천삼 년, 이천사 년, 그리고 이천이 년 엄청 오래된 금액이죠. 보면 사천칠백 합쳐서 한 약 한 오천만 원 되는 금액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어, 있는데, 이 세무서, 남대문 세무서나 도봉 세무서, 어, 이런 데서, 이런 세무서에서, 어, 당시에는 법정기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뭐 하지 못하다가 이제서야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돼서 등기를 하게 된 거죠. 십삼 년이나 지나서 또는, 어, 십사 년이나 지나서 이렇게 등기를 늦게 하게 되면 당연히 문제가 생기죠. 그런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천십오 년 시월 팔일 날 소유권이 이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박씨가, 박씨로 소유권이 이전이 되는데요. 어, 이 박씨는 이천삼 년도부터 소-, 이렇게 세금이 밀려 있었을 것입니다. 세금을 내지 않고, 어, 계속 체납을 한 상태인데 하고 있다가, 어, 아무렇지도 않고 그냥 십사 년 동안 그냥 버티고 있다가 이천십오 년에 소유권 이전 받음으로 인해서 이 세무서들이 그걸 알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알게 돼서 이렇게 바로 압류 등기를 하고, 어, 그리고 공매로 넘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법정기일이 굉장히 빠르게, 어, 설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문제는 법정기일이 빠름으로 인해서 이게 세입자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이 세입자가. 음. 이 세입자가 대항력 세입자이다 보니까 이 법정기일이 빠름으로 인해서, 어, 배당 순위 자체가 세입자보다 법정기일이 먼저 배당을 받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원래 근저당이 있었다면 근저당이 이 전 소유자, 그러니까요, 전 소유자가 홍씨인데요. 현재 임차인으로 됐는데 홍씨가 근저당을 잡은 상태에서 경매로 넘겼다면, 아니 공매로 넘기고 그리고 나서, 어, 새로운 신소유자가, 신소유자 박씨가 법정기일이 빠르다면 이 법정기일들은 전 소유자의 근저당이 대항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어, 이 박씨가 소유권이 이전된 이후에 근저당 설정했기 때문에 그거하고는 좀 다른 케이스가 돼서, 어, 이 임차 보증금 삼억 사천만 원을 이 대항력이 발생해서 인수할 수, 또 인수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배당을 받지 못한다면요. 그래서 이 확정일자가 이천십오 년이 됨으로 인해서 보다시피 이 법정기일들, 법정기일들이 빠름으로 인해서 이 법정기일들이 먼저 배당이 되고, 먼저 배당이 된다면 낙찰자는, 어, 보증금을, 보-, 낙찰자가 그 세입자의 배당받지 못하는 보증금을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죠. 어, 제가 현재, 음, 한 두 달 지났기 때문에 이, 이 글을 쓰고 나서 두 달 지났기 때문에 이 물건을 확인해 봤는데요. 어, 한 명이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한 명이 좀 낮게 낙찰 받아서, 음, 인수를, 인수상을 파악하고 문제가 없었나 싶어서 혹시나 해서 인터넷 등기소 가서 등기소를 띄워봤는데요. 음, 소유자가 바뀌지 않았습니다. 약 두 달 정도 지났는데 소유자가 바뀌지 않았다는 것은 아무래도 미납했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어, 좀 더 지켜보면 또 다시 이 물건이 공매로 다시 나올 수도 있겠죠. 어, 지켜보면 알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미납하지 않았을까, 어, 그렇게 어, 보이는 물건입니다. 이만큼 법정기일이란 거는 참 무서운 상황이 됩니다. 아, 이렇게 세금이 많을, 가, 많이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소유, 이 박씨는 이 물건을 사게 된 거죠. 참 좀 그렇죠. 세금을 내지 않는데, 어, 집을 사게 되는 이런 상황들이 생겼으니 바로 압류가 이렇게 들어와서, 어, 문제가, 어, 압류가 들어와서 이렇게 공매로 넘어가는, 어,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십사 년이 지나도 세금은 내야 되니까, 음, 세금 미납하지 말아야겠죠. 네, 법정기일 조심합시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